도전자 본인을 한 문장으로 소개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그 수요일 우승자 최호림입니다.
네. 본인이 정했습니다. 유쾌한 CEO.
후회하고 있습니다.
왜요?
아니, 지금 규모가 작아졌는데 네가 무슨 CEO냐 <laughs> 그런 친구들도 많고.
그전에는 규모가 굉장히 컸었다면서요.
글쎄요, 뭐 그것도 많이 안 컸던 것 같아요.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.
그래서 어우, 젊은 날 친구가 좀 열심히 하셨구나 했는데 마지막 사연을 들어보니까 아버님이 물려주신 거더라고요.
네.
<laughs> 네, 전주에서 올라오셨잖아요. 오늘도 일찍 뭐 어제 그날은 좀 늦었는데 오늘은 뭐 어제 올라와서 숙박하셨어요?
아, 네. 예, 숙박했습니다. 네, 그냥 아주 굉장하게 숙박했습니다.
그래요? 굉장하게 숙박.
네.
굉장하게 숙박한 건 뭐예요?
숙박이면 숙박이죠. 굉장하게 숙박은 또 뭐예요?
아, 숙소를 잘못 정해가지고 막 시끄럽고 막 술 마시고 날라라 막 그래가지고 어제 힘들었어요.
예.
좀 자는데.
CEO인데 어떻게 좋은 데 좀 잡으시지 그랬어요.
좋다고 잡았는데 그러네요.
예, 가족.
예.
친구 말이 맞나 봐요.
친구 말이 맞아요.
<laughs>
네, 최대한 열심히 하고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, 홍사관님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유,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바쁘시겠습니다.
네, 조금 바빠졌습니다.
아, 네. 구세군 여러분들 뵈면 그 빨간 자선냄비가 생각납니다. 근데 그 빨간색에 특별한 뜻이 있으신가요?
네네. 빨간색은 피를 상징하지요.
아, 네, 블루, 예, 피.
그만큼 생명을 살리는 일, 따뜻한 사랑을 상징하고 있습니다.
아, 생명이요. 아, 그러면 어떻게 보면 라이프라인처럼 그 가늘게 그 생명줄을 연결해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역할을 하시는 것 같네요.
그렇죠. 뭐 추운 겨울 거리에서 생명줄을 연결하는 역할을 자선냄비가 이어오고 있습니다.
아, 정말 뜻깊고 훌륭하신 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 추울 때 모금이 더 잘 되시나요? 아니면 좀 덜 추울 때가 좀 잘 되시나요? <laughs> 아, 네네.
마음은 덜 추울 때 잘 됐으면 좋겠지만은, 현실은 추울 때도 잘 됩니다.
아, 추울 때 더 잘 돼. 뭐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? 추울 때.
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을 이해하듯이, 추울 때 추운 사람들 이해하는 우리 한국민의 따뜻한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이라고 봅니다.
아, 야, 역시. 아, 선생님, 아까 인터뷰하시는 분 말씀 들으니까 오후에 어디로 나가신다고 하던데 어디로 가세요?
오후에 명동 쪽에 가서 자선냄비 현장.
아, 명동 가신다고 그러셨죠? 아, 기부금 이번에 크게 그 화제가 됐던.
네네. 네네.
아, 그러면은 한 말씀 해주시죠. 명동 쪽으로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그 홍보 한번 해주세요.
네네. 오늘 오후에 명동을 방문하실 우리 시민 여러분, 따뜻한 사랑 있는 명동 우리은행 입구 또 밀리오레 앞에 자선냄비 있습니다.
아, 우리은행.
찾아주십시오.
아, 여러분들 청취하시는 여러분들 꼭 찾아주시고요.
네.
아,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도 기부에 이제는 신경 쓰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선생님 고맙습니다. 몇 년 전 한강 유람선에 있는 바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일입니다. 아르바이트를 마친 새벽 시간에 1차선 굴다리를 통과하고 있는데 눈부신 헤드라이트 불빛과 함께 승용차 한 대가 굴다리 안으로 들어오고 있더군요. 순간적으로 저는 벽 쪽으로 딱 붙어섰죠. 그런데 반대쪽에서 또 다른 승용차 한 대가 굴다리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.
그곳은 1차선 도로라서 한쪽에서 차가 다 빠져나와야 반대쪽 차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인데 양쪽에서 동시에 차가 들어왔으니 두 차가 마주보고 대치를 하게 된 거죠. 저는 벽에 딱 붙어서 양쪽 차를 번갈아 보고 있었고요. 양쪽 차들도 서로 마주본 채 몇 분간 정적이 흘렀습니다. 그때 나중에 들어온 승용차 운전석 쪽 창문이 스르륵 내려가더니 운전자의 머리가 뿅 하고 나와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닙니까? 자, 우리 가위바위보 합시다. 그러자 반대편 운전자는 잠시 고민하더니 그럽시다. 에이. <laughs> 바로 저를 가운데 두고 양쪽 운전자들이 창문 밖으로 손을 높이 들어서 가위바위보 하고 있는 겁니다. 야밤에 굴다리 밑에서 벌어진 가위바위보 대결은 먼저 온 운전자의 승리로 끝났고 나중에 온 운전자는 하하하 제가 졌네요 하면서 후전했답니다. 그날 밤 전 눈앞에서 펼쳐진 이 광경에 한참 웃었네요. 좀 어이는 없었지만 서로 빵빵대고 울려대고 빵빵 울려대고 양보도 안 하겠다고 싸우는 것보다는 훨씬 정갑지 않으세요? 이 사연이 참 따뜻하다고도 할 수 있고 뭐라고 참 말할 수 없는 감정에 이게 쫙 올라오네요. 아, 우리나라처럼 그 교통 문제로 민감한 나라도 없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에서 가위바위보로 이것을 해결했다는 것이 너무나 대단하시고요. 아니 조금만 추월해도 야 뭐 X야 뭐 이렇게 나오는데 와, 우리 이제 이런 문제 있으면 가위바위보로 해결하시죠. 고맙습니다.